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신 증거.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우리는 계속하여 말씀을 통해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신 증거를 찾아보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내주하고 계신 사람은 어떤 증거를 가지고 있을까요? 하나님의 소원을 품습니다. 질문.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은 하나님께서는 뜻을 이루실 때 어떤 방법으로 역사하신다고 했습니까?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자 하는 소원을 가집니다. 아무도 강요하지 않지만 하나님을 위해 무언가 해야겠다는 생각을 품게 됩니다. 또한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고자 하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은 전적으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불신자에게도 그런 일이 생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의 본성에는 하나님을 위하여 무엇을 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마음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을 위한 소원을 놓치지 말고 순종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부모님을 모실 수 있는 더 좋은 여건을 가지고 있는 형제들이 있음에도 유난히 부모님에 대한 책임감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런 책임감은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성령께서는 인간의 생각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내가 부모님을 모셔야겠다는 생각이 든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기꺼이 순종하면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겠지만 하나님의 결과를 반드시 선하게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주기철 목사의 아들 주강조 장로의 이야기입니다. 일제는 주기철 목사를 어머니와 아내, 아들이 보는 앞에서 고문했습니다. 입을 강제로 벌려 고춧가루를 탄 물을 부었습니다. 배가 부풀어 올랐습니다. 그 배 위에 의자를 얹고 눌러댔습니다. 입과 코에서 붉은 물이 솟구쳐 올랐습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는 아들은 아버지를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일본 형사가 시키는 대로 말 한마디만 하면 아버지도 편하고 모든 가족이 편할 텐데 아버지의 고집 때문에 모든 사람이 말할 수 없는 고생을 하게 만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원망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아버지의 고난과 순교에 대하여 존경과 감사를 드린다고 했습니다. 성령께서 그 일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깨닫게 하시고 천국 상급을 바라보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질문. 당신은 하나님과 교회를 위하여 어떤 소원을 가지고 있습니까? 전도할 마음이 생깁니다. 질문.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성령께서 임하실 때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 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시면서 성령께서 임하시면 예수님의 증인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구에서 이십 절을 보면 예수님을 증거할 때 아버지의 성령께서 우리 안에 말씀하신다고 했습니다. 우리 안에 오신 성령께서 친히 예수님에 대해 증거하신다는 것입니다. 말은 분명히 우리가 하지만 그 내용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께서 주시는 것을 경험합니다. 마음이 그렇게 간절하고 뜨거울 수가 없습니다. 전도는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부목사로 섬기던 어느 해 총동원 전도 주일이었습니다. 예배 사회를 하려고 예배실로 가는데 많은 교인이 교회 마당과 버스 정류장까지 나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오기로 약속한 전도 대상자를 기다리는 것이었습니다. 전도 대상자를 만난 교우는 왔다 하면 소리치고 달려가서 얼싸안고 기뻐하며 예배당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 성도들의 모습을 보기만 해도 즐거웠습니다. 다음 예배 시간에는 안내를 맡아 본당 입구에 서 있었는데 예배가 시작되었는데도 여전히 많은 교인이 교회 마당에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배 시간이 십 분, 이십 분 지나도록 약속한 전도 대상자를 만나지 못한 교인들이 한 사람, 두 사람 돌아서서 예배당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들어오는 교인들의 얼굴을 보니 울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는 순간 저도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무엇이 그들을 울게 만들었을까요? 그들 안에 계시는 성령이십니다. 질문. 전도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던 적이 있습니까? 당신은 그 마음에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이제 당신 안에 성령께서 계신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까? 그렇다면 당신은 영생을 소유한 사람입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그러나 주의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신 증거는 전체적으로 살펴야 합니다. 어느 한 부분만을 가지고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신다고 단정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여 주여 라는 고백이 다 성령에 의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불법을 행하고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이 살면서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고백은 가짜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도 정말 내주하시는 성령 때문인지 듣고 배워서 부르는 것은 아닌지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사랑하라는 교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부인하는 인본주의자들도 사, 사랑을 부르짖습니다. 그러므로 어느 한 가지만 보고 그가 성령을 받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언제나 말씀을 전체적으로 적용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우리 마음을 정직하게 살피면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신 것을 스스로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예수님을 만날 준비를 하고 살아야 합니다. 성경은 언제 주님이 오실지 모른다고 했습니다. 항상 준비하고 사는 자가 주님을 만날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마음에 오신 예수님을 만나는 일도 언제 있을지 모릅니다. 기대하지 않은 시간에 주님을 만나 주십니다. 천팔백오십 년 십이월 육일 주일, 영국의 콜체스터라는 작은 도시에 눈보라가 심하게 쳤습니다. 십 대의 한 소년이 자신이 출석하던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어 집 근처에 있는 작은 감리교회에 들어갔습니다. 키가 크고 마른 한 평신도가 단에 올라가더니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이 절을 읽고 이렇게 설교했습니다. 나를 바라보라. 나는 십자가에 매달렸노라. 나를 바라보라. 나는 핏방울을 떨어뜨리고 있노라. 보라, 나는 죽어 장사되었다. 나를 바라보라. 나는 다시 살아났노라. 나는 승천했노라. 나는 아버지 오른편에 앉아있노라. 나를 바라보라. 오, 나를 바라보라. 그런데 이 설교가 소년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아버지가 목사이고 할아버지가 목사이건만 나는 지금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가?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셨는데 내 마음속에는 과연 구원의 확신과 감격이 있는가?
아무리 생각해도 자신이 서지 않아 마음이 괴로웠습니다. 설교할 것이 더 이상 없었는지 설교자는 청년을 바라보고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봐요 젊은이, 자네는 지금 참 비참해 보이는군. 뭐하시오? 예수를 바라보시오. 지금 예수를 바라보시오. 소년이 얼마나 놀라고 당황했는지 반쯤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 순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눈이 뜨였습니다. 그리고 일평생 동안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며 살았습니다. 이 소년이 바로 영국의 위대한 설교자였던 찰스 스펄전 목사입니다. 예수님은 어느 날 도둑같이 다시 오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도둑같이 맞지 않으려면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날에 다시 오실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길은 지금 우리 안에 오신 예수님을 사모하며 사는 것입니다. 질문. 당신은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깨달은 것을 써보세요.